오늘은 남자친구한테 선물할 바이크를 계약하러 가고 있어요.
일단은 계약서를 쓰러 왔고요. 어, 이틀 뒤에 남자친구가 서울에서 오면 그때 선물을 할 예정입니다. 아, 진짜 이쁘다. 과연 남자친구의 반응은 어떨지 월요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 괜찮냐고요?
<laughs> 머리 머리. 반가워. 아, 반가 반가.
뭐, 뭐 점검 받는데 오늘?
커브 신형 궁금하다 그래서.
어, 나 찍어, 찍어줘봐.
괜찮은데?
구독 캠핑가?
아, 카키색도 이뻐. 저 끝에 마음에 들어?
아, 색이 어떻게 이렇게 나왔어?
그거 선물이야, 선물. 생일, 생일 선물 겸 내가 고마워서 주는 선물. 내가 커피값 아끼면서 모아서 사주는 거야.
아, 뻥치지 마.
이야, 축하해.
아! <laughs> 먹힐까 말까, 먹힐까 말까.
따다다다. 자네 그게 뭐야?
아버지 좀 살살 좀 다뤄주세요. 회장님 승차감 어떠십니까?
이수만이 아, 벤츠입니다, 벤츠.